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10월 8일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날이죠? <laughs> 바로 일단 직구로 들어갑니다. 직구로. 어제 보니까 좀 이렇게 집중돼서 한 기사만 다루니까 좋았다라는 의견이 많아서 거기에 힘입어서 오늘도 직구로 들어갑니다. 자, 제가 오늘 고른 기사는요. 자, 이겁니다. 물량 쏟아져도 전세 대란 없는 강동구. 조선비즈 2019년 10월 7일자 기사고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년 2월까지 1만 5천 가구가 입주를 하죠. 고덕그라시움 등 많이 입주를 하는데 되려 가격이 올랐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양도세 강화에 집주인들 실거주, 헬리오시티 가격 인상 학습 효과도 있고 분양가 상한제 기다리는 수요도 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어차피 관심도 있고 무슨 내용인지를 아니까 이거 한 5줄 그냥 보면 끝나는 거죠. 그렇지만 이 5줄 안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많이 모르실 수도 있고, 또 이제 제가 뭐 중간에 좀 잘못된 거 있으면 좀 바로 잡아드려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죠. 자, 지난달 30일 찾은 서울 강동구 상일동 고덕 그라시움, 이게 이제 고덕 주공 2단지 재건축을 한 거죠. 단지 곳곳에는 입주를 환영합니다라고 쓰인 현수막이 걸려 있었다. 이날부터 입주민 맞이를 시작해 아침부터 이삿짐 차량 수십 대가 분주히 오갔다. 어떤 상황인지 충분히 예상되시죠? 고덕 그라시움은 지난해 12월부터 올 3월까지 입주를 마무리한 송파구 헬리오시티, 헬리오가 이제 9,500 가구였죠. 그 헬리오에 이어서 올해 서울에서 입주하는 아파트 가운데 둘째로 단지 규모가 크다. 총 53개 동 4,932가구가 들어서서 단지 주민이 1만 4천여 명에 이를 것으로 추산된다. 일단 중요한 건 여기서 가구수죠. 가구수. 5,000세대. 헬리오는 9,500세대. 아, 엄청나네. 자, 강동에서는 고덕 그라시움을 전후해서 고덕, 명일동 일대에서만 내년 2월까지 입주하는 새 아파트가 5개 단지. 이 5개를 총 합치면은 14,500. 지난 6월 말부터 래미안 명일역 솔베뉴 1,900가구, 올 12월엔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1,745, 고덕 롯데캐슬 베네루체 1,859, 내년 2월에는 고덕 아르테온 4,066가구가 집들이에 나선다. 어제 봤던 녀석이 아르테온이었죠. 그리고 오늘은 어제도 그라시움 나왔었고 오늘 그라시움 또 나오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이제 이사 차량 출입구 해가지고 이제 막 보이는 거죠. 이게 어떤 상황인지는 다 아실 거예요.
자, 지난달 30일 입주를 시작한 서울 강동구 고덕그라시움 단지 모습이고 4,932가구의 이 아파트를 포함해 강동에서는 내년 2월까지 14,500여 가구가 잇따라 입주한다. 그래서 대규모 입주가 이어지는데도 지난달 강동구 아파트 전세 가격은 전달보다 0.01% 올랐다. 보통은 떨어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급이 많으면 전세 같은 경우는 그냥 직격탄이거든요. 이게 전세는 가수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은 떨어지는데 오히려 얘는 0.01% 올랐다는 거예요. 뭐 0.01이니까 뭐 오르는 건 의미 없고 아무튼 안 떨어졌다는 거죠. 이거 되게 신기한 거죠. 그래서 왜 안 떨어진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 봅시다. 여기 나오죠. 짧은 기간 특정 지역에 새 아파트 물량이 쏟아지면 집주인들이 세입자를 찾지 못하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100세대가 들어와요. 그러면 이 100세대에 전부 다 실거주를 하느냐? 그렇지 않은 거지. 일부는 실거주를 하지만 일부는 이렇게 세를 놓는단 말이에요. 뭐 사정이 있어서 뭐 투자용도 있을 테고, 아니면 정말 나중에 몇 년 후에 들어오려고 하는 경우도 있을 테고, 그래서 그렇게 세를 놓는데, 이 경우에 그 자가 비율이 얼마나 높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좀, 뭐 약간 표현이 그렇긴 한데, 약간 인기가 있는 아파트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저쪽 그 한남동에 있는 무슨 한남더일이라든가 되게 비싼 아파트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막 30억, 50억짜리 아파트를 사면서 집을 사면서 이거 한 20억 세 놓고 한 내가 한 20억 한 갭투자 한번 해볼까? 아니 그러진 않는단 <laughs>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물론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다 자가로 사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냥 이제 거기서 이제 나 좋게 살겠다 그런 건데, 이게 이제 아파트 단지마다 이제 비율이 다르겠죠. 그래서 보통은 좀 자가 비율이 높은 데일수록 좀 이게 주거 선호도라던가 이런 게 좀 높은 게 아니냐라고 이제 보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이제 일부는 세를 놓으니까 좀 쏟아지겠죠. 물량이 쏟아지면 그런 전세 물건이 쏟아지는데, 그러면 세입자를 못 찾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가격을 낮춰야 되죠. 그러니까 이 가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다른데, 물론 집이라는 게 어떤 재화 특성상 이게 약간 좀 공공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른 어떤 단순 소비재하고는 비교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집도 수요와 공급 메커니즘에 따른다. 그래서 전세 같은 경우에 수요보다도 공급이 많으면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특정 기간에 좀 쏟아지면 세입자를 못 찾아서 전세 가격이 좀 하락하는 게 일반적인데, 그래서 부동산 업계에서도 올해 초부터 강동구가 이렇게 내년 2월까지 한 1만 5천 가구가 들어서는데 힘들지 않겠어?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고덕동 전세시장이 기존 우려와 달리 차분하다는 거예요. 그냥 비슷하게 간덕하고 있다는 거죠. 인근 일부 단지에서 전세 가격이 조정을 받기도 했지만 최근 가격이 빠르게 회복하고 있고 새 아파트도 세입자를 찾는데 큰 어려움이 없는 모습이다 라는 거죠. 아, 이 녀석 지금 별표가 지금 갑자기 막 둥둥 뜨잖아요. 이건 뭐냐면 업데이트가 됐다는 거예요. 예, 이게 맥에서는 이 업데이트가 다 되면 저 다 됐어요 라고 막 동동 떠다녀요. <laughs> 혹시 궁금해하시는 분 있을까봐 말씀드려요. 아, 이거 의도치 않았는데 이게 무슨 애니메이션 들어간 것 같네. 자, 1만 5천 가구 입주 폭탄에도 선방했다는 거죠. 자, 그럼 왜 그러냐? 왜 그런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 현상을 보고. 그래야지 비슷한 게 나오면은 우리가 미리 알고 대응을 하는 거죠. 자, 보세요. 고덕동 일대 공인중개업자들이 자, 입주 폭탄에도 강동구 전세 시장이 선방하고 있다. 현재 고덕그라시움이 전세 같은 경우 전용 59, 그러니까 한 28평 정도 되겠네요. 20평대 기준 4억 2천에서 5억 정도 전세가. 그리고 전용 84는 30평대 5억 5천에서 6억 5천 정도의 시세가 형성돼 있다. 3, 4개월 전 싸게 나온 급매물이 거래되고 난 뒤 전세 가격이 1억 원가량 올랐다는 것이다. 그리고 A 공인중개사 사무소 관계자는 가격이 더 떨어질 것 같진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만요. 아, 이런 방송사고가. 이 녀석이 갑자기 동동 떠다니길래 멈춰서 잘 된 줄 알았더니 <clears throat> 제가 이런 방송사고가 날 줄은 몰랐어요. 미안해요. <laughs> 자, 봅시다. 아무튼 가격이 더 떨어질 것 같지는 않다는 거예요. 자, 이 아파트보다 3개월 앞서 입주에 들어간 명일동 솔베뉴도 전세값이 올랐다. 아무튼 그런 내용이 쭉 있어요. 쭉 있어요. 올해 초에 전세 가격이 좀 떨어졌지만 올 여름을 넘기면서 가격이 다시 오르고 있다. 그리고 이 오름세가 강동구 전세시장 전체로 확대되는 분위기다. 한국감정원 역시 지난달 강동구 아파트 전세 가격이 전달보다 0.01% 올랐다. 그래서 지난해 11월부터 10개월간 이어진 하락세를 마치고 상승으로 돌아섰다. 저도 이 강동 주변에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데이터를 보면은 확실히 반등을 했어요. 역전세 안 맞을 수 있었는데. 아, 씨. <laughs> 아무튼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이거는 뭐 제 욕심인 거고. 자, 봅시다. 자, 그럼 왜 이게 이렇게 올랐는지 본다는 거죠. 자, 일단은 강동구 전세 시장이 안정. 그래서 지난해부터 하락세였는데 10개월 이후 반등, 전세 상승으로 반등. 특히 이제 올 여름부터 이렇게 됐다는 거죠. 자, 그러면 왜 오른지 아니에요? 왜 올랐을까?
기사는 세 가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세 가지 이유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업계에서는 강동구 전세시장이 입주 물량 공세도 크게 흔들리지 않는 원인으로 세 가지를 꼽는다. 자, 첫 번째, 우선 양도소득세 부담으로 전세 매물 공급 자체가 예상보다 많지 않았다는 점이다. 첫 번째, 양도소득세. 자, 왜 그러냐? 자, 일단 2년 거주를 해야 비과세가 가능한데, 이거 8.2 대책 이후에 된 건가? 그 이전에 된 거라면은 계약을 하고 계약금을 내면 종전 요건이니까 거주를 안 해도 되는데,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8.2 대책 이전에 분양권이죠. 분양권. 이거 좀 많이 헷갈리시는데요. 8.2 대책 이전에 분양권을 계약하고 계약금 지급했다면 종전 규정으로 거주 요건 없긴 하나 8.2 대책은 즉 이 경우에는 무주택 세대야 돼. 무주택 세대. 세대 기준으로 주택이 없어야 돼. 그래서 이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착각하셔가지고 나 8.2 대책 전에 그냥 한 분양권이니까 거주 무조건 안 해도 돼 해가지고 팔았다가 세금 낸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아무튼 2년 거주해야 된다. 그래서 어차피 2년 거주해야 되니까, 야, 어차피 지금 내가 이거를 세를 놓으면 전세도 좀 그렇고 이제 또 중간에 내가 들어가 살기에 좀 왔다 갔다 귀찮으니까 에이 그냥 새 아파트 또 새 아파트니까 처음에 좋을 거 아니에요. 새 거고. 그러니까 그냥 내가 살지 뭐. 세입자한테 먼저 내놓지 않고 내가 먼저 들어가 살지 뭐. 이게 되게 커. 이게 가장 저는 크다고 봐요. 예. 자, 그래서 분양가가 7억 7천이었던 전용 84가 현재 호가가 13억. 13억, 13억, 13억. 예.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헬리오시티 학습효과. 자, 무슨 말이에요? 헬리오시티 학습효과. 헬리오 같은 경우도 올 1월 6억 원대에 거래됐던 전세가 지난 7월부터 8억 원대에 거래되는, 그러니까 헬리오가 작년 12월부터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 들어가니까 9,500세대거든. 9,750 아니었나? 아무튼 뭐 그 정도 그게 그거니까. 그런데 엄청 많으니까 전세가 떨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7월부터 이제 전세가 8억 원에 <laughs> 거래된다는 거죠. 가파르게 오르는 거죠. 그래서 이상우 애널리스트, 이제 대표님이죠. 이상우 대표님, 익스포넨셜 대표님, 제가 뭐죠? 나와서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더 승승장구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상우 대표님은 헬리오시티가 전세 가격이 빠르게 회복되는 걸 목격한 고덕동 새 아파트 주인들 사이에 굳이 내가 처음부터 싼 가격에 전세 내놓지 않으려는 공감대가 형성됐을 거다. 그러니까 뭐 어차피 매물도 많이 안 나올 거고 전세 수요도 늘어날 거고 그렇지 하지 않겠어? 라는 거죠.
와, 헬리오 생각보다 진짜, 그리고 헬리오는 전세가 저렇게 오르면서요 가격도 엄청 많이 올랐어요. 헬리오 사례에서 굳이 싼 가격에 전세 내놓지 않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아휴, 이렇게 되는 거죠. 분양가 상한제. 자, 왜 그래요? 자, 권일 부동산 인포 리서치 팀장은 민간주택 분양가 상한제 도입으로 일단 전세로 살면서 향후 분양가 상한제로 나올 아파트로 내 집 마련을 하려는 전세대기 수요가 늘어난 점도 강동구 전세값을 떠받치고 있는 요인이다. 이게 또 커요. 자, 일단 전세 고고. 왜냐하면 무주택 상태에서 청약 도전하기 위해서. 그런데 청약 도전하는 건 좋은데요. 가점 정말 확인 잘 하세요. 막 가점 한 20점, 30점 대인데 막 도전한다. 아, 미안하지만 가능성 없어요. 정말 미안해요. 이거 냉정하게 봐야 돼. 냉정하게. 그러니까 우리가 매주 로또를 사잖아요. 매주 로또를 사면, 아니 저는 안 사는데 보통 매주 로또를 사시는 분들은 일단 사면 기분 좋죠. 왜? 왠지 될 것 같거든. 어젯밤 꿈자리도 좋은 것 같고. 근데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이게 약간 비슷한 거거든요, 청약이. 일단 내가 넣어봐. 그러면 되게 점수가 내가 낮은 거 알아. 그런데 왠지 난 될 것 같아. 그런 약간 <laughs> 희망을 갖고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조금 냉정해지셔야 돼요. 냉정해지셔야 돼요. 그래서 청약을 계속 도전하는데 안 돼. 그런데 저기 아까 본 헬리오처럼 6개월 만에 갑자기 전세가가 훅 올라가 버리는 거죠. 6개월 만에 전세가 훅 상승. 그러면 이제 전세 살고 있는 사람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약간 이제 다급해지는 거죠. 청약 생각보다 안 되네, 어렵네. 근데 보니까 전세값을 막 이번에 뭐 5천 올려달라, 7천 올려달라 그런 거지. 그럼 이제 마음이 다급해지는 거죠. 아, 내가 그때 살 걸 그랬나? 아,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이렇게 될걸요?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이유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는데, 첫 번째 양도소득세, 두 번째가 헬리오에서 본 학습효과, 세 번째가 분양가 상한제. 여기에서 전 하나 더 갑니다. 더 갑니다. 더 갑니다. 제네시스박. 자, 하나 더 가는데, 1번하고 비슷한데요. 기사에서 좀 뭐랄까 설명하다 말았어요. 이 기자분이. 자, 보세요. 8일 대책 이후 1주택자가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으려면 2년 실거주해야 된다는 요건이 포함돼서 뭐 어찌고 저쩌고 하는데, 아, 좋은데 조금 여기서 더 들어가야 돼요. 자, 뭐냐면 얘도 양도세인데요. 얘도 양도소득세인데 뭐냐면 고가주택 비과세. 그러니까 이제 실거래가예요. 아까 막 13억 간다면서요. 실거래가 9억 초과 고가주택 비과세인 경우 9억 초과분에 대한 장특공 80%를 받으려면 2년 거주를 해야 해요. 무조건. 조정 대상 여부와 상관없이 무조건. 언제 취득했는지 상관없이 무조건. 제가 지금 무조건 한 3번 말했죠. 그랬는데도 꼭 물어봐요. 조정대상 지역 아닌데요. 옛날에 샀는데요. 아, 다 필요 없다니까요. 왜 그러냐면 이게 20년 이후 양도일 기준이니까. 이 양도일 기준이란 걸 여러분들이 엄청 무서워할 줄 알아야 돼요. 뭐냐면 네가 언제 샀는지 어디에 있는지 다 필요 없다는 거죠. 무조건 양도일 기준, 양도일 기준. 그래서 어차피 지금 9억이 넘어가 버리잖아요. 어차피 9억이 넘어가는 고가주택이고 이거 내가 비과세 받으려면 2년 거주 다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비과세도 받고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참 이게 너무 어렵게 꼬아놨어. 지금 여기 1번에서 말한 이 비과세 거주 요건은 취득일 기준이고 제가 지금 4번에서 말한 이 9억 초과분에 대한 장특공 80% 얘는 양도일 기준인 거예요. 그래서 취득일 양도일을 거주 요건 다 따져야 돼 지금 이제는. 이런 경우가 어딨냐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냥 이게 복잡하면 그냥 웬만하면 <laughs> 2년 거주하세요. 요러잖아요. 지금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약간 좀 흥분했어요. 미안해요. 그리고 흥분하면서 지금 벌써 시간이 20분 돼버렸네. 자, 이렇게 기사 하나를 하는 데 있어서도 사실 드릴 말씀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정 기사 하나에 대해서 좀 제가 좀 하려고 하고요. 고덕 그라시움을 말씀드리니까 제가 생각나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별도 영상으로 한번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오늘 그 영상에 대한 핵심 내용 좀 보겠습니다. 자, 요거고요. 왜 올랐을까? 세 가지인데 저는 플러스 한 가지 더 가져가자. 그래서 양도세 취득일 기준으로 거주해야 되니까 헬리오 학습효과, 분양가 상한제, 전세 너무 좋아하시면 안 돼요 이제. 그리고 제가 보는 그 고가주택 비과세, 특히 이 장특공 80% 받으려면 2년 거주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2년 거주해야 되기 때문에 들어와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전세 물량이 줄어드는 거죠. 제가 어제 제가 아는 형을 만나는데요.
그 형이 제가 10년 전에 세무사 공부할 때 같이 공부했던 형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그때 세무사 안 돼서 이제 2011년도에 이제 다시 재취업을 하고 세 번째 회사 옮기면서 이제 부동산 투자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 형은 그 뒤로도 계속 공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세무사 합격하신 지 한 3년인가 4년밖에 안 돼요, 지금. 그래서 수험 기간이 무려 10년이에요. 솔직히 포기할 만도 한데 계속 하신 거예요. 중간에 되게 안 좋은 일도 좀 많았었고 되게 고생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저는 이 형이 합격을 하면 되게 잘할 거라고는 믿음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되게 사람들하고의 관계도 좋고 되게 적극적이고, 그래서 소위 말해서 좀 영업을 좀 해야 되잖아요. 사람을 모아야 되잖아요. 그런 걸 되게 잘하실 것 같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뭐 지금 거래처도 한 500개 정도 되고 <laughs> 엄청나죠. 그리고 이제 뭐 직원도 많이 있고 같이 하는 세무사가 한 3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본인 포함해서. 그래서 이제 이분하고 이제 어제 저녁 먹으면서 같이 좀 뭘 하고 싶대요. 저하고. 이제 단순히 무슨 뭐 제가 무슨 이쪽에 소개를 하면 제가 소개받고 뭐 그런 게 아니고, 뭐 저도 그런 걸 바라지도 않고, 제가 이제 가끔 가다가 수험생들이 물어보면 제가 예, 여기 세무사 한번 가보세요라고 이제 하는데, 제가 무슨 뭐 소개비 받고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이분이 잘 아시니까 제가 소개하는 건데, 아무튼 그랬는데 이제 이분이 그 저보다 한 살 많은 형인데 작년에 결혼했어요. <laughs> 근데 되게 늦게 결혼하신 거죠. 늦게 결혼하고 이제 형수님은 이제 그 사무실 근처에 있는 잠실 좀 좋은 단지에서 계시는데, 그 이제 장인 장모님 쪽이 이 말을 하려고 그런 거예요. 장인 장모님 분이 이 고덕그라시움 이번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근데 한 70평생, 한평생 사시면서 이 집이 지금 첫 집이에요. 첫 집. 그러니까 계속해서 무주택이셨던 거죠. 그러니까 가점이 엄청 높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분양을 넣어가지고 당첨이 돼서 이번에 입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행복하시겠죠. 계속 그 한전에 다니셨나? 공무원이셨는데, 공기업이었죠. 아무튼 한평생 집이 없다가 여기 이제 마련해가지고 가시는데, 이제 그 형 말이 그런 거죠. 얼마나 기분이 좋겠냐. 본인 집을 마련했으니까. 그런데 자기가 이제 뭐라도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뭐 침대든 무슨 뭐 이렇게 소파 같은 거, 소파 사드린다 그랬구나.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부모님은 물론 장인 장모님이시지만 이제 그 부모님은 이제 제2의 막 혼수 장만하는 것처럼 너무 기분이 좋으신 거죠. 그런데 자기가 이 자격증을 따고 돈을 버니까 뭐 몇백만 원 하는 걸 그냥 턱턱 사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는 그게 너무 좋다는 거예요. 자격증을 꼭 따서 좋은 게 아니라 자기가 그동안은 맨 10년 동안 수험생활 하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부모님한테도 잘 못 드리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해서 해줄 수 있는 거 하니까 너무 좋다. 그래서 자기는 일할 땐 정말 열심히 일해서 돈 벌고 어디 여행 가거나 어디 가면 정말 가장 좋은 거 그냥 한대요. 그냥 왜냐면 시간이 없으니까. 놀러 갈 시간이 없어. <laughs> 그러니까 그냥 제일 좋은 거 비행기도 하고, 제일 좋은 그냥 호텔 그냥 가는 거고, 조식도 그냥 하고, 뭐 아울렛 뭐 쇼핑하러 갈 시간도 없어. 그러니까 한 번에 가면 양복 서너 번 그냥 팍팍 사고 운동화만 10컬레 넘다. <laughs> 우리 그때 막 같이 공부할 때는 정말 진짜 찌질이었거든요. <laughs> 일주일에 한 번 맥도날드 햄버거 세트 사 먹으면 그게 특식이었어, 특식. <laughs> 아, 진짜. 네, 그랬었어요. 근데 잘 돼서 너무 좋은 거죠. 저도 너무 좋고, 이 형도 저랑 이제 간간히 연락하고 있었는데 직방티비 절세의 신을 보고 <laughs> 전화를 한 거예요. 민수야, 너 지금 뭐 한 거야? <laughs> 이러고. 혼자 떠드니까 웃기네 좀 약간. 다음에는 무슨 라방을 해야겠다. 그래서 뭐 채팅 같은 것도 좀 하고, 그죠? 간혹 가다가 댓글에 좀 얼굴이 좀 보이면 좋겠다 하는데요. 제가 하고 싶은데 아침에 제가 깨재재하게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건 이해해 주시고요. 예쁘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예쁘게 해서 우리 라방 한번 해요. 예. 그래서 참 그런 거 보니까 인생 별거 없구나. 자격증도 좋지만 그냥 내가 좀 내 힘 자력으로 좀 꼭 큰 돈이 아니더라도 돈 벌고 그걸로 좀 어르신들 좀 이렇게 해드리고 우리 가족 좀 해드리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되게 감격스러웠어요. 저도 막 이야기 들으니까 이분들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그래서 이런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냥 고덕 그라시움 7억 얼마에 분양받아서 지금 13억이면 그게 다 투기고 그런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꼭 이게 너무 획일적인 어떤 이분법적인 사고 그런 것에 좀 정말 벗어나면 좋겠어요. 이 정책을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그 말을 좀 하고 싶어서 한 5분 좀 제가 더 떠들었습니다. 네, 괜찮죠? 네, 오늘 좀 생각보다 방송이 길었네요. 저 한 15분 내로 얼른 끊으려고 했는데 양해 말씀드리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왜 전세가 없는지 그거 잘 아시고요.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우리 실수요자들 중에서 분양도 좋고요. 아니, 청약도 좋고요. 기존의 준신축도 좋고 전세도 좋고 다 좋아요. 여러분들 상황이 다 다르니까. 그런데 너무 고집은 피우지 마시라고요. 너무 하나에만 매달리지 마시라고요. 환경이 변화가 되면 빨리 움직이셔야 되고요. 변화되기 전에 미리 내가 그걸 알면 더 좋겠죠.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좀 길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또 한글날이죠. 쉬는 날이죠. 괜히 저도 기분 좋아지네. <laughs> 그래서 직장인분들 내일 쉬는 날이니까 더 힘내시고 좋은 하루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행복하시고요. 혹시 그라시움 입주하시는 분 있으면 축하드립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고맙습니다.